동하. 오늘은 동글이가 새말 어린이공원에 나왔어요. 동글이는 이쪽 방향이 마음에 들지 않아 현재 이쪽으로 가자고 조르고 있습니다. 조금만 걸어볼까요? 어린이공원을 소개하고 싶었는데 어린이공원으로 가질 않습니다. 간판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신정마을 극동아파트. 동글이가 태어나기도 전에 동글이의 조상님인 별님이와 함께 살던, 행복하게 살던 아파트에 산책하러 왔습니다. 별님이가 산책하던 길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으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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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이리. 신기하죠? 제가 뭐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별님이가 산책하던 길로 계단을 올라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냄새를 맡아요. 신기하죠? 자기의 가족이었던 거를 본능적으로 느끼는 걸까요? 별님이가 마지막에 아플 때 여기를 저랑 같이 산책을 했어요. 여기가 나중에는 편측마비가 와서 걷지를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집에만 누워있으면 너무 답답할 것 같아서 바람도 쏘이고 지금 배변도 좀 시켜보려고 이 길을 수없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때도 이렇게 벚꽃이 피는 겨울에서 봄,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때쯤이었는데 지금도 비슷한 계절이군요. 동글이가 여기저기 쉬야를 하고 있습니다. 야외에서 찍는 건 동글이의 성격상 좀 많이 힘들어요. 많이 예민하고 짖고 이제 사람도 경계하고 오토바이도 싫어하고 특히 디젤 엔진 차 소리를 구분해서 짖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용한 곳에서 동글이를 마음껏 찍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는 이제 아빠가 계실 때 이제 행복하게 살던 곳이어서 저에겐 더 특별합니다. 벚꽃도 아주 예쁜데 동글이는 그늘진 곳만 지금 찾아다니네요. 더운가 봅니다.
주말마다 오는 곳이지만 그래도 한번 이렇게 동영상에 담아서 주중에도 보고 싶을 때 보면 좋겠어요. 동글이는 여전히 이쪽 방향으로 가자고 줄을 당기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딜 찍으나 되게 벚꽃이 예쁜 계절인데 아파트에서 가장 좋은 viewpoint는 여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살 때도 매년 매년 반했어요. 평화롭지요? 네, 여기는 동글이랑 산책을 이렇게 가는 길은 아닌데 예전에 아빠가 산책 다니셨던 길입니다. 벚꽃이 많이 펴서 아주 예쁘죠? 방금 자전거가 지나갔는데 동글이가 꾹 참았습니다. 정말 착합니다. 한번 내려줄게요. 동글이는 이미 저기 오줌을 다 써서 없는데 다리만 계속 듭니다. 네, 조금만 아빠 생각을 하면서 걸어볼게요. 험난하군요. <laughs> 네, 여기는 이제 수지성당, 그리고 그 옆에 저 건물은 신봉 골프 연습장이에요. 그래서 랜드마크가 되는 곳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차가 이렇게 많이 지나가는데 짖지 않는 착한 동글이지요. 이와 이름 모를 작은 꽃들입니다. 동글이는 요런 꽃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한번 하시고, 동글이가 이건 철쭉도 진달래도 아니고 조금 다른 꽃인 것 같아요. 식물을 모르는 동글이 언니는 잘 몰라서 일단 찍어봅니다. 동글이가 이런 데를 발견했어요. 여기는 동글이가 등산을 항상 가고 싶어 하는데 <laughs> 언니가 안 된다고 말리는 신랑이 하는 곳입니다. 이런 걸 돌아가자. 그래도 오라 그러면 착하게 와주는 착한 동글이에요. 강아지는 착한데 이상하게 힘이 들까요?
냄새를 엄청 꼼꼼하게 맡지요. 난 이럴 때가 너무 예쁩니다. 참 꼼꼼하게 발차기도 하시고. <laughs> 아, 이뻐. <laughs> 너무 예쁘죠? 자, 이제 저희 집 근처에서 제일 벚꽃이 활짝 피고 일렬로 가로지어서 참 예쁜 그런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동글이 들어갈게요. 자, 여기가 제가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수지에서 벚꽃이 제일 예쁘게 그리고 많이 모여서 그림 같은 그런 길 중에 하나입니다. 수지 이마트 근처고요. 홍천고등학교 진입로라고 하면 수지 사람들은 거의 다 알 거예요. 조금 걸어보겠습니다. 동글이를 산책하는 모습을 같이 담아보고 싶은데 지금 사람이 없으니까 괜찮을 것 같군요. 보자, 보자, 이쪽으로. 이제 강아지랑 이 산책길이랑 같이 담으면 이렇게 이도저도 아닌 그림이 <laughs> 되는군요. 얘는 어디 갔니? 동글이가 지나가는 사람에게 좀 무서워해서 먼저 달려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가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뭐 저기 피자나 뭐 이런 게 먹고 싶어서 그렇습니까? 아니죠? 강아지는 아니죠? 네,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유해시설 하나 없는 홍천고등학교 진입로입니다. 네, 조금만 걸어보고 동글이랑 조금만 담아보고 랩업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느낀 점, 내 삶은 집 안에서나 밖에서나 왜 이렇게 극한 직업인 것인가? 강아지는 착한데 왜 난 힘들까? 날씨는 좋은데 왜 벌써 땀이 나는 걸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동글이 뒷모습만 보이지만 많이 사랑해주세요. 빠이!